혹시 비타민C를 매일 빠짐없이 드시는데도 양치할 때마다 잇몸에서 피가 나고 팔다리에 이유 없는 멍이 한 달째 안 사라지고 계신가요? 더 무서운 건 지금 이 순간에도 몸속 혈관이 조용히 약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비타민C를 먹는 시간이 잘못됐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몰랐던 비타민C의 치명적인 복용 실수 세 가지와 당장 내일 아침부터 바꿔야 할 정확한 시간을 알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비타민C를 드시는데 이게 바로 첫 번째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건강에 좋은 거니까 빨리 먹을수록 좋다는 생각으로 물 한 잔과 함께 비타민C부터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드시면 비타민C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가 버린다는 거예요. 비싼 돈 주고 산 영양제를 변기에 버리는 셈이죠. 공복 상태의 위장에 비타민C가 들어가면 위산과 바로 만나게 되는데 흡수되기도 전에 상당 부분이 자극을 받아서 빠르게 몸 밖으로 배출되어 버리거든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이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공복에 천 밀리그램의 비타민C를 드셨을 때 혈중 농도가 삼십 분 만에 최고점까지 올라갔다가 단 두 시간 만에 절반으로 뚝 떨어졌어요. 반면에 식사를 하고 난 후에 같은 양을 드시면 천천히 흡수되면서 무려 다섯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됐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효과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음식물이 위장 안에 있으면 비타민C가 음식과 섞이면서 천천히 장으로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몸속에 머무는 시간도 길어지고 세포들이 필요한 만큼 가져다 쓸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겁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팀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삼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를 보면 하루 천 밀리그램을 식후에 나누어 드신 그룹이 공복에 한 번에 드신 그룹보다 면역력 지표가 삼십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났어요. 혈관 건강 지표도 개선되었고 피부 탄력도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으시면 위장 기능 자체가 젊었을 때만큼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공복 섭취는 더욱더 피하셔야 해요. 위벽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강한 산성의 비타민C가 들어오면 속쓰림이나 메스꺼움 같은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두 번째 치명적인 실수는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는 거예요. 하루 필요량이 천 밀리그램이라고 하면 아침에 한 알로 천 밀리그램을 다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비타민C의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한 번에 이백 밀리그램 이상을 드시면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해요. 오백 밀리그램을 넘어가면 절반 이상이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가 버리고 천 밀리그램 이상을 한 번에 드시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몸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것도 결국 비싼 영양제를 변기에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죠. 세 번째 실수는 종합 비타민에 들어있는 비타민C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종합 비타민을 보면 비타민C가 오십 밀리그램에서 많아야 백 밀리그램 정도밖에 안 들어있어요. 대한영양학회에서 권장하는 성인 기준 하루 최소 섭취량이 백 밀리그램인데 이건 정말 최소한의 양이에요. 괴혈병 같은 심각한 결핍 증상만 안 생기게 하는 수준이거든요. 실제로 건강을 증진시키고 노화를 늦추려면 훨씬 더 많은 양이 필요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몸에서 비타민C를 저장하는 능력이 젊었을 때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기 때문에 최소한 오백 밀리그램에서 천 밀리그램 정도는 별도로 보충해 주셔야 해요. 이게 연구로 입증된 적정량입니다. 지금 비타민C를 드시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숫자 일 번을 남겨주시고 아직 챙겨 드시지 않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잠시 손가락을 움직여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그럼 지금부터 정확한 복용 방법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드시는 게 가장 좋을까요? 비타민C를 드시기에 가장 이상적인 첫 번째 시간은 아침 식사를 마치신 후 삼십 분 이내입니다. 아침밥을 드시고 나면 위장이 음식을 소화하는 과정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비타민C가 함께 들어오면 음식물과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천천히 장으로 이동하게 돼요. 이 과정에서 흡수가 부드럽게 이루어지고 몸속 농도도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죠. 아침 식사 메뉴 중에 기름기가 조금이라도 있는 음식이 포함되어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이지만 지방과 함께 있을 때 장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거든요. 계란 프라이나 들기름 한 숟가락 정도만 있어도 충분해요. 너무 기름진 음식일 필요는 없고 적당한 지방이면 됩니다. 아침 식사 후에 드시면 오전 내내 활동하는 동안 비타민C가 몸속에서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요. 두 번째로 중요한 시간은 점심 식사 이후입니다. 오전 동안 일하고 움직이면서 우리 몸은 이미 상당한 에너지를 소모한 상태거든요. 이때 점심을 드시고 나서 비타민C를 보충해 주시면 오후 내내 이어질 활동에 필요한 기초 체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특히 오후 두세 시쯤 되면 많은 분들이 졸음이나 피로를 느끼시는데 이게 단순히 식곤증 때문만은 아니에요. 몸이 점심 식사를 소화하는 데 집중하면서 다른 부위로 가는 혈액 공급이 일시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인데 이때 비타민C가 충분하면 이 과정이 훨씬 수월하게 넘어갑니다.
오후 시간대에 일을 하시거나 손주들을 돌보시는 분들은 점심 후 비타민C가 특히 더 중요해요. 세 번째 시간은 저녁 식사 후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피로 물질들을 정리하고 밤사이 몸이 회복 작업을 하는데 비타민C가 필요하거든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몸은 쉬지 않고 손상된 조직을 고치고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는 작업을 계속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하루 총량을 세 번으로 나누어 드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천 밀리그램을 드신다면 한 번에 천 밀리그램을 드시는 게 아니라 아침 삼백 밀리그램, 점심 삼백 밀리그램, 저녁 사백 밀리그램 이런 식으로 나누시는 겁니다. 나누어 드시면 흡수율도 높아지고 하루 종일 몸속 비타민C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어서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약국이나 마트에 가시면 비타민C 제품이 정말 많아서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실 거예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 일반 비타민C와 지속형 비타민C가 있습니다. 일반 비타민C는 먹고 나서 두세 시간 안에 흡수가 다 끝나고 몸속 농도가 빠르게 떨어져요. 반면에 지속형은 특수하게 코팅이 되어 있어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동안 천천히 녹으면서 흡수되거든요. 당연히 지속형이 훨씬 효과적이죠. 천연 비타민C와 합성 비타민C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광고를 보면 천연이 훨씬 좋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흡수율이나 효과 면에서 큰 차이가 없어요. 우리 몸은 비타민C의 화학 구조만 인식하지 그게 과일에서 나왔는지 공장에서 만들어졌는지는 구분하지 못하거든요. 비타민C와 음식의 궁합에 대해서도 알아두시면 정말 유용합니다. 비타민C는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성질이 있어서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드시면 아주 좋아요. 시금치나 쇠고기 같은 걸 드신 후에 비타민C를 함께 드시면 철분이 몸에 흡수되는 양이 무려 세 배 가까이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E와 함께 드시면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는데 비타민C는 수용성이라 몸 밖으로 쉽게 빠져나가지만 비타민 E는 지용성이라 세포막에 머물면서 비타민C를 보호해주거든요. 견과류나 해바라기씨 같은 걸 간식으로 드시면 비타민 E를 자연스럽게 보충할 수 있어요. 아몬드도 좋은데 하루 스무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있어요. 우유나 유제품과는 같은 시간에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칼슘이 비타민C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만약 아침에 우유를 드신다면 최소 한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비타민C를 드시는 게 좋아요. 커피나 녹차도 마찬가지인데 카페인 성분이 비타민C를 빠르게 배출시킬 수 있으니까 식사 후 물과 함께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비타민C를 많이 먹으면 신장 결석이 생긴다는데 사실인가요? 이 부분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예요. 비타민C가 몸속에서 분해되면 옥살산이라는 물질로 바뀌는데 이게 칼슘과 만나면 결정을 만들어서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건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 이상을 장기간 계속 드셨을 때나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하버드 의대에서 십 년 동안 팔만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를 보면 하루 천오백 밀리그램까지는 신장 결석 발생률에 영향이 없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게 훨씬 더 문제거든요. 비타민C를 드실 때는 하루에 물을 여덟 잔 이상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신장 결석 같은 부작용은 거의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비타민C를 제대로 드시기 시작하면 몸에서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시간 순서대로 말씀드려 볼게요. 첫 일주일 동안은 사실 큰 변화를 느끼기 어려워요. 몸이 새로운 리듬에 적응하는 시기거든요. 하지만 잘 살펴보시면 아침에 일어날 때 입안이 예전보다 덜 텁텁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이건 밤사이 몸속 노폐물이 좀 더 잘 정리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또 화장실에 가실 때 대변이 예전보다 편안하게 나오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 비타민C가 장 운동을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지나면 변화가 조금씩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느끼시는 건 피로회복 속도인데요. 똑같이 바쁜 하루를 보내도 저녁 때 느껴지는 피곤함이 예전보다 덜한 느낌이 들어요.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는 정도가 줄어들거나 오후 시간대에 졸음이 덜해지는 변화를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시기부터 잇몸 상태도 좋아지기 시작하는데 양치할 때 피가 나는 빈도가 줄어들고 붓기도 가라앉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입냄새도 줄어드는데 이건 잇몸 염증이 개선되기 때문입니다. 한 달 정도 되면 피부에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얼굴 톤이 한결 밝아 보이고 거울을 봤을 때 칙칙한 느낌이 덜해지는 거죠. 작은 상처나 긁힌 자국이 아무는 속도도 빨라지는데 이전에는 일주일 이상 가던 게 사흘 정도면 거의 회복되는 변화를 보입니다. 손톱도 전보다 단단해지고 쉽게 부러지지 않게 돼요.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지속하시면 이제 주변 사람들도 변화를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표정이 밝아 보인다거나 안색이 좋아졌다는 말을 듣게 되는 시기죠. 감기에 걸리는 횟수도 눈에 띄게 줄어드는데 같은 환경에서 다른 사람들은 감기에 걸려도 본인은 끄떡없거나 걸려도 이, 삼 일 만에 회복되는 경험을 하시게 됩니다. 관절이 뻣뻣한 느낌도 많이 개선되는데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가락이나 무릎이 굳은 느낌이 덜해지는 변화가 나타나요. 허리를 굽혔다 펴는 동작도 예전보다 한결 편해집니다. 여섯 달 정도 꾸준히 드시면 이제 몸이 완전히 새로운 균형을 찾게 돼요. 혈압이 불안정하셨던 분들은 수치가 안정되는 걸 보시기도 하고 혈당 관리도 한결 수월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의 질도 크게 개선되는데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짧아지고 중간에 깨는 횟수도 줄어들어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개운한 느낌이 확실히 달라지는 시기입니다. 악몽을 자주 꾸시던 분들은 꿈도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이건 스트레스 호르몬이 안정되면서 나타나는 변화거든요. 하지만 이 모든 변화는 제대로 된 방법으로 꾸준히 드셨을 때만 가능합니다. 하루 이틀 먹다가 까먹고 다시 먹고 이런 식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 후에 드시는 습관을 만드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알람을 맞춰 두시거나 식탁 위에 비타민C를 놓아두시면 잊지 않고 드실 수 있어요. 계절에 따라서도 비타민C 필요량이 달라집니다. 여름철에는 땀으로 비타민C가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챙겨 드셔야 해요. 특히 삼복더위 때는 땀으로 손실되는 비타민C가 평소의 두 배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는 하루 천오백 밀리그램 정도로 늘리시는 게 좋아요. 겨울에는 감기 바이러스가 활발해지니까 면역력 유지를 위해 역시 조금 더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실내 난방으로 공기가 건조해지면 호흡기 점막이 약해지는데 이때 비타민C가 점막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겨울철에도 하루 천 밀리그램에서 천이백 밀리그램 정도로 늘려서 드시면 감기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비타민C 필요량이 엄청나게 늘어나요. 담배 연기 속 유해 물질들이 비타민C를 빠른 속도로 소모시키거든요. 담배 한 개비를 피우면 비타민C가 이십오 밀리그램 정도 없어진다고 하니까 하루 한 갑을 피우시는 분은 오백 밀리그램의 비타민C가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가장 좋은 건 금연이지만 어렵다면 최소한 비타민C라도 충분히 보충하셔야 해요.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코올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비타민C가 대량으로 쓰이거든요. 만약 술자리가 있었다면 그 다음 날은 평소보다 비타민C를 조금 더 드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이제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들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많은 분들이 레몬이나 오렌지를 떠올리시는데 사실 파프리카가 훨씬 더 많은 비타민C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빨간색 파프리카 백 그램에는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의 비타민C가 들어있습니다. 노란색이나 주황색 파프리카도 비슷해요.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그냥 씻어서 간식처럼 드셔도 좋습니다. 브로콜리도 아주 좋은데 백 그램에 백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익히지 않고 생으로 드시면 비타민C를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지만 생으로 먹기 힘드시면 살짝만 쪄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찜기로 삼 분 정도만 쪄도 비타민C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있거든요. 키위 하나에는 육십 밀리그램에서 칠십 밀리그램 정도의 비타민C가 들어있어요. 골드 키위가 그린 키위보다 비타민C가 더 많습니다. 아침 식사 후에 키위 하나 드시면 좋은 간식이 돼요. 딸기도 좋은데 열 개 정도 드시면 육십 밀리그램 정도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렌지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에 오십 밀리그램 정도밖에 안 돼요. 귤도 비슷한 수준이고요. 레몬은 비타민C가 많긴 하지만 신맛 때문에 많이 드시기 어려우시죠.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에도 비타민C가 들어있는데 이건 익히면 대부분 파괴됩니다. 그래서 샐러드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토마토는 중간 크기 하나에 이십 밀리그램 정도예요. 방울토마토가 일반 토마토보다 비타민C가 조금 더 많습니다. 고구마와 감자에도 비타민C가 들어있는데 익혀도 어느 정도는 남아있어요. 하지만 음식만으로 하루 필요량을 채우려면 엄청난 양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파프리카를 하루에 일곱 개나 먹어야 천 밀리그램이 되니까요. 그래서 영양제로 보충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비타민C는 열에 약해서 오래 끓이면 대부분 파괴됩니다. 물에 십 분만 끓여도 비타민C의 오십 퍼센트가 파괴되고 이십 분 끓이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없어져요. 그래서 채소를 익히실 때는 최대한 짧은 시간에 살짝만 익히시는 게 좋아요. 또 비타민C는 물에 녹기 때문에 채소를 물에 오래 담가 두시면 안 돼요. 씻을 때도 흐르는 물에 빠르게 헹구시는 게 좋습니다. 자른 후에 오래 두시면 공기 중 산소와 만나서 산화되니까 자르자마자 바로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샐러드를 미리 만들어 두시면 비타민C가 줄어들기 때문에 먹기 직전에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주스로 만들어 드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만들자마자 바로 드시고 오래 보관하지 마세요. 냉장고에 보관해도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비타민C 함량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나이 대별로 필요한 비타민C 양도 달라집니다. 사십 대까지는 하루 오백 밀리그램 정도면 충분한데 오십 대부터는 칠백 밀리그램 정도로 늘리시는 게 좋아요. 육십 대 이후에는 천 밀리그램은 드셔야 하고요. 칠십 대 이상이시면 천오백 밀리그램까지 드셔도 괜찮습니다. 팔십 세 이상이시면 이천 밀리그램 정도가 적당해요. 나이가 들수록 몸에서 비타민C를 저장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많이 보충해 주셔야 합니다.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하루 천오백 밀리그램을 육 개월간 드셨을 때 인지 기능 저하가 삼십 퍼센트 느려진 것으로 나타났어요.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비타민C를 더 드셔야 해요. 운동할 때 근육이 움직이면서 생기는 부산물들을 처리하는데 비타민C가 쓰이거든요. 운동 삼십 분 전에 이백 밀리그램, 운동 직후에 삼백 밀리그램 정도 드시면 다음날 근육통이 확실히 덜해요. 이제 비타민C 결핍 증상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피로감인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늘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면 비타민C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잇몸 출혈입니다. 양치할 때 피가 자주 나거나 사과를 베어 먹었을 때 피가 묻어나온다면 비타민C가 부족한 거예요. 세 번째는 피부 문제입니다.
피부가 거칠어지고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 것도 비타민C 부족 증상이에요. 작은 상처가 이 주 이상 가거나 멍이 쉽게 들고 오래 간다면 비타민C를 챙겨 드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관절 통증입니다. 관절이 아프고 뻣뻣한 느낌이 드는 것도 비타민C 부족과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머리카락과 손톱 문제입니다. 머리카락이 건조하고 갈라지거나 손톱이 약해져서 쉽게 부러지는 것도 신호 중 하나예요. 여섯 번째는 잦은 감기입니다. 한 달에 두세 번씩 감기에 걸리신다면 비타민C가 부족할 가능성이 높아요. 일곱 번째는 우울감입니다. 우울하거나 짜증이 자주 나는 것도 비타민C 부족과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여덟 번째는 빈혈 증상입니다. 어지럽거나 숨이 자주 차신다면 철분 흡수가 잘 안 되는 것일 수 있는데 비타민C가 이를 도와주거든요. 아홉 번째는 시력 저하입니다. 눈이 침침하거나 야맹증이 생기는 것도 비타민C 부족의 신호일 수 있어요. 열 번째는 치아 문제입니다. 치아가 흔들리거나 치아 사이가 벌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잇몸 건강이 나빠진 거예요. 이런 증상이 여러 개에 해당된다면 비타민C를 적극적으로 보충하실 필요가 있어요. 다만 이런 증상들은 다른 질환 때문일 수도 있으니까 증상이 심하거나 오래 지속되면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안전합니다. 비타민C는 보관 방법도 정말 중요합니다. 빛과 열습기에 약해서 잘못 보관하면 효능이 떨어지거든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고 뚜껑을 꼭 닫아두세요. 냉장고에 넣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냉장 보관은 필요 없어요. 주방 식탁이나 침실 서랍처럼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유통기한도 확인하시는 게 중요한데 개봉 후에는 육 개월 안에 드시는 게 좋아요. 아무리 유통기한이 남았어도 오래 두면 산화되어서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대용량보다는 석 달 정도 드실 수 있는 양으로 구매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자, 지금까지 비타민C를 제대로 먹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핵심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하루 세 번 식후에 나누어 드실 것. 공복은 절대 피하시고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이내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둘째, 지속형 제품을 선택할 것. 일반 비타민C보다 조금 비싸더라도 지속형을 선택하시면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셋째, 물을 충분히 마실 것. 하루에 물 여덟 잔 이상 드시면서 비타민C를 함께 드시면 흡수도 잘 되고 부작용 걱정도 없습니다. 넷째, 꾸준히 매일 같은 시간에 드실 것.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 후에 드시는 습관을 만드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다섯째, 금연과 절주를 함께 실천할 것. 담배와 술은 비타민C를 빠르게 소모시키기 때문에 아무리 열심히 드셔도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몸의 변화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값도 저렴하고 구하기도 쉬운 가장 기본적인 영양소지만 제대로 활용하면 비싼 보약 부럽지 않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봐야 합니다. 몸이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는 영양소이면서 매일 소모되는 양이 많기 때문이죠. 남은 것은 실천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편하게 남겨주시면 서로에게 좋은 정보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